아니! 집중 안 해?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probe! 아니, 차이가 얼마나 큰데, 이게.
You have not enough
아니, 딱딱딱 나눠야지, 내 말이. 하나씩 이렇게.
죄송합니다.
You have not enough.
너무 긴장했나봐요.
아. 자. 11시겠지? 일단은 저기서 드론이 나왔으니까. 그치? 자, 이거 build 뭐야? 한시 거 빼야지! 한시 거 어디가? 빼야지! Cannon을 왜 지어!
네, 네! 네!
Cannon! 내가 시킨다! 내가 말하는데 왜 지었어, cannon! 취소해, 빨리!
아, 네!
Nexus 지어! 한시 서치 그대로 들어가! 서치 들어가! Nexus 지어, 여기서.
아직 no spawning pool입니다.
넌 지금 시키는 대로만 해.
네?
혼자 뭐 하려고 하지 마. Nexus 지어. 상대가 12 앞이잖아. Spawning pool 안 짓고 한 거잖아. 근데 왜 cannon을 먼저 짓는 거야?
네.
Cannon은 상대가 spawning pool 때 짓는 거야.
네?
일단 너 지금 생각하지 마. 일단은 build부터 알아야 돼. 게이트 짓고, 게이트 짓고, 게이트 짓고, 판단 치지 마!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내 build 알려주려고 했는데 왜 혼자 판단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왜 그러는 거야?
게이트 지을게요, 형님.
11시 probe 빼고.
드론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잘했어. 이건 굉장히 잘했어. 너 근데 이거 의도한 거 아니잖아.
그렇긴 한데.
가스 짓고.
네.
그리고 마당에 이제 cannon 하나 지을 거야.
네.
오케이. Cannon 짓고. 그치. 지금 잘하고 있어. 여기까지 딱 좋았어. Probe 짓고 이제 다시.
네.
그 cannon은 항상 이제 상대방 spawning pool 완성되면 짓는 거야. 보고. 자, probe 빼고. 오케이. 돌리고 상대 본진에서. 자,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다, 지금. 훌륭하다, 훌륭해. 자, 이제 여기서 코어를 지을 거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네.
Probe 빼고.
Zealot은 뽑지 말까요?
아, 일단 코어부터 짓고. 그리고 이제 zealot 뽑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치. 그리고 probe 짓고. 본진 앞마당 다, 둘 다 바로 붙이고.
네.
자, probe 12시 가봐. 서치 probe. 그치. 지금 잘하고 있어. 자, 지금 잘하고 있고. 자, probe 더, 그치. 바로바로 붙이고. 그 잘하고 있다, 지금. Zealot 하나 더 뽑고.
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12시 멀티입니다.
자, 오케이. 그리고 probe 11시 가, 11시로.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앞마당 공업 찍어봐, 공업. 그치. 자, pylon 하나 더 짓고 본진에.
네.
그 two zealot 모아서 12시로 가는 거야.
네.
그리고 이제 아둔 지어, 그걸로. Probe로.
아둔 짓고. 그렇지. 자, 이제 두 마리 뽑아서 12시 가봐. 12시 zealot, 그치? 뭉쳐서 가야 돼, 항상 갈 때는. 자, 그리고 zealot 다시 하나 뽑아.
네. 네.
그리고 이제 게이트를 3개 더 지어. 본진, 이제, pylon 쪽에.
네.
3개 더야, 3개 더. 너 근데 내가 pylon 지라고 했는데 pylon 왜 지었어?
네?
Pylon 안 지라고 했는데 왜 지었어, pylon?
인구수가 4밖에 안 남아가지고.
잘했어. 테스트 해봤어. 자, 그리고 바로 찍고, <laughs> 바로 찍고, <laughs> 바로 찍고.
아, 감사합니다. 네.
자, 12시 신경 써야지, 12시 zealot. 그렇지. 자, zealot, probe만 더 찍고. 자, 이제 여기서 보는 거야. 본진에도 pylon 지어야지. Cannon 혹시 cannon 지어야 되니까. Nexus 밑에.
본진의 cannon이요?
Pylon 하나만 지어, pylon만.
네.
그렇지. Pylon 찍고. 자. 저그전은 좀 pylon 넓게 넓게 지어야 돼. 왜냐면 cannon을 많이 지어야 되기 때문에.
Dragoon도 좀 뽑을까요, 형님?
아니지. 너 내가 뽑으러 왔잖아. Zealot 뽑아. 그치. 자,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12시 ling 나왔지.
네.
이러면 hydra가 아니란 소리야. 그럼 뭐겠어?
Zergling lurker요.
아마 뮤탈.
Zergling mutal.
그치. 그러니까 뮤탈이면 뭐야? 본진에 있던 cannon을 지어야겠지?
The enemy.
3개 정도 지어주면 좋아요.
네.
미네랄 보호할 수 있게 지어야지. 미네랄 보호할 수 있게. 그리고 앞마당에도 pylon nexus 밑 하나 지어. 오, 근데 앞마당 랠리가 왜 이럴까? Nexus? 왜 저기 앞에 있을까? 랠리가?
그러게요.
이제 zealot 모아서 달려봐. 그러면서 templar archive 짓고. Templar archive 짓고, 마당가스 파고, 앞마당가스 파고, 앞마당 cannon 더 지어. 그리고.
네.
그렇지. 하나만 더. 그리고 zealot 달려. 11시 4마리. 뛰어. 그냥 attack땅 찍어. 그리고 zealot 한 바퀴만 더 돌려. 그렇지.
네.
자, 이제 이걸 build 보는 거야. Zealot으로 상대방.
네.
가서 보고 뮤탈이면 아칸 뽑는 거야.
네.
마당 공이업 찍고, 포지 공이업 찍고. 아, 아니다.
네.
아, templar archive 안 상대방 찍고 공이업.
네.
자, lurker다, lurker. Lurker 뭐 해야 돼?
옵저버요.
그치? 그럼 뭐 지어야 돼?
그거, R, VR.
VR 해, VR. 그리고 앞마당 cannon 더 지어. Lurker잖아.
자, 잘했어 지금. 자, 사질러 12시로 가봐. 나머지 zealot 뛰어봐 12시로. 그치. 그리고 마당 가스 파고.
네.
자, 이제 상대 러커야. 이제 뭐 해야 돼 그러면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Dragoon 뽑아야 돼요.
그치. 라구리포가 사업하고. 항상 dragoon은 뭐다? 사업.
사업이다.
그치. 사업을 같이 해야 돼. 그리고 랠리 하나 잘 바꾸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네.
자, 렐리 이제 안쪽으로 바꿔야지. 이제 상대방 내 앞에 lurker 있으니까. 그치. 마당 cannon 하나 더 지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zealot, 자, 마당만 막으면 이겨, 이거. 막으면 이기는 거야, 막으면.
네.
잘 막았어, 타요야.
네.
다크도 뽑아. 상대가 over 없으면 뭐가 없어. 다크 못 보지.
네.
이렇게 상대방이 급하게 러시했다면 다크도 뽑으면 좋아, over 없으면은. 자, 이제 zealot 12시 뛰는 거야.
그 아직 럴커가 다 안 잡혔습니다.
쌩까고 가야지.
네.
자, 이제 그리고 게이트 더 짓고, observatory 짓고.
네.
그치. 자, 쌩 깐 거 좋아요. 자, 이제 cannon이 많으니까 cannon을 믿고 쌩 까는 거야, 12시로. 그치. 자, 그리고 게이트 더 짓는 거야. 돈 남으면 뭐다? 게이트.
게이트 지어라.
그치. 그리고 돈 남으면 또 뭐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랑 게이트만 많이 지어도 괜찮거든? 일단은.
네.
오케이. 자, 어택땅, 어택땅, 12시 어택땅. 자, 이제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이거 지면은 사람 새끼 아닙니다, 진짜로.
Your warriors have
네.
자, 이제 옵저버 찍고.
engaged the enemy.
네.
그렇지. 자, 이렇게 돈이 남을 땐 뭐다? 포지 하나 더 지어서 업그레이드를 해라. 게이트도 짓고.
네.
We are under attack.
그렇지. 그리고 이럴 때는 이제 아칸 같은 거 뽑아도 좋아. 상대가 히드라가 아닐 때는 아칸 좋거든?
네.
히드라 할 때는 storm 쓰긴 써야 돼, 근데. 히드라 할 때는. 히드라가 많을 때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3다크로 뭐 해봐.
Upgrade complete.
그치. 잘 쓰고 있다. 그래, 잘하고 있어, 지금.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옵저버 나왔잖아. 앞마당 밀어내야지. 자, 그리고 포트포지 돌리고.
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이제 넬리는 이제 lurker 걷어내면 다시 앞마당 쪽으로 뛰는 거야. 포지 앞으로.
네.
이렇게. 자, 그리고 cannon을, 아, 잘 깼어. Dragoon 못 나가니까. 오, 똑똑하네. 생각하네. 자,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돼, 이제 여기서.
아, 왜 자꾸 랠리가.
천천히 천천히.
네.
그래서 뭐 해야 돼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해봐. 뭐야?
그 다음에 이제 12시 깨러 가요.
12시 깨러 가야 돼?
네.
그럼 합템을 합쳐봐.
아, storm up을 안 했어요.
하지마. 너 못 써. 아유, 한번 storm up 해볼까 그러면? 한번 해봐. Storm up 해보자. 그게 storm up이야?
Additional pylons.
네?
이게 storm up이야? 너 지금 업그레이드하는 게? 어, 그치.
T인 줄 알았어요.
P야, P 맞아?
T요.
T?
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그건 뭐 충분히 이해해. 자, 병력 잘 뽑고. 자, robotics랑 랠리 다 바꾸고, 앞마당으로.
네.
그치. 게이트 심시 딱 뽑아 많이 나아졌다. 훨씬 나아졌다. 훨씬 괜찮다. 자, 이제 잘 부대정 해봐. 유닛 다 모아서 싹싹 긁어서.
네.
자, 본진 robotics도 앞마당 랠리 바꿔줘야 돼.
네.
그치. 업그레이드 잘 돌리고 있다. 공상업 잘 찍고. 본진 observer도 같이 데리고 가. 일단 플토는 기본적으로 유닛이 뭉쳐있는 게 좋아.
네.
최대한 다. 자, 잘 모으고. 자, 이제 12시든 앞마당이든 한번 가보는 거야.
네.
그러니까 토스는 일단 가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빼면 돼.
네.
오케이. 자, 그러면서 이제 자, 유닛 생산하고 6시 probe 하나 보내봐.
네.
Probe pylon 한 3, 4개 동시에 져. 이렇게 막혔을 때는. 이렇게 인구수가 한 번에 많이 막혔을 때는 한 3, 4개 지어 그냥. 그치. 그리고 유닛 다 모아서 상대방 앞마당 다리 건너편으로 가봐. 다리 바깥쪽으로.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6시 덱 하나 짓고, 지금 인구수 막혔으니까 돈이나 써야겠지? 제일 비싼 거 써야겠지?
네.
nexus 일단 하나만, 두 개 짓지 말고. 하나 짓고 pylon. 그치. 그리고 자, 이제 주력 유닛 봐야지. 이제 다 왔잖아. 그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해봐 이제. 컨트롤 해봐. Storm 쏘고 해봐 이제. 상대방 최대한 뭉쳐있는 것을 뒤지는 거야 storm은.
네.
그렇지, lurker. 오, 좋아 좋아. Good! 잘했어. 자, 이제 앞마당 병력 많지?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병력 그냥 구경해야 될까?
달려요.
그치, 달려야지. 그치.
Upgrade complete.
자, 생산. 더 이상 커낙 곳은 생산하고. 자, 6시에도 병력이 왔지. 이러면은 6시 병력은 nexus는 어떻게 해야 될까?
취소해요.
취소. 오케이. 근데 지금 병력이 먹혔잖아 이렇게.
네.
이게 왜 먹힌 줄 알아?
왜요?
병력이 지금 갈무리가 안 돼 있어. 봐봐. 너 앞마당에 zealot 몇 마리 있지? 다리 건너편에 뭐 zealot 있지? Dragoon 있지? 본진 랠리 안 지켜있지?
이렇게 되게 나눠져 있잖아. 그리고 6시 멀티 같은 거 할 때는 저글링이 얼마 없을 때는 그냥 zealot 보내서 수비해야 돼. 5.5 속업도 했네.
네.
자, 일단은 천천히 해보자. 그러면 다시 up 찍어놨으니까 당황하지 마. 먹혔어도.
네.
병력 먹혀 당황하지 말고 다시 모으는 거야, 병력을.
네.
여시덱 찍고. 랠리를 한 곳에 찍어야지 너가 한눈에 보기 편하거든.
네.
그러니까 랠리에 좀 신경 써 찍어야 돼.
네.
그리고 여시덱 찍고. 자, 덱 찍고. 그렇지. 자, 일단 6시에 병력 보내보자. 수비해야 될까? 일단 본진 자원 말라가지.
네.
이러면 자원이 없으면 결국 져. 그러니까 이럴 때 멀티 하나 먹어야 돼.
네.
내 자원이 말라갈 때 하나 먹어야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잘 모아봐. 지금부터 이제, 자, 이제 지금부터는 zealot archon만 모아봐. 상대가 울트라지. 지금 보이지?
네.
여기 상대방 앞마당에.
네.
상대 울트라일 때는 zealot archon. 그리고 다크도 섞어줘. 섞어주면 좋아, 다크.
Upgrade complete.
자, 그치. 지금 잘하고 있다, 지금. Up 찍어, up. 앞마당 shield up. 찍어. 포지에서 앞마당.
네.
그치. 그리고 본진 probe 6시로 보내. 이제 일 시켜. 가스 짓고 6시. 저그전은 무조건 가스 있어. 무조건 가스 먹어야 돼. 6시에.
네.
다크도 섞어야지, 다크도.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게이트에서. 자, 이제 미네랄은 zealot, 가스는 아칸이야, 무조건. 잘 모아봐.
네.
자, 이제 부대정 유닛 한 4개, 4개까지는 해야 돼.
Your warriors
1번부터 4번까지. 최대한. 꽉꽉 뭉쳐. 그리고 6시가 지금 비어있잖아.
네.
6시 이제 two zealot 같은 거 세워놓으면 좋거든, 입구에다가. 못 올라오게.
네.
자, 이제 같이 뭉쳐서 다니는 거야. 자, 오는 거 막자, 이거. 온다, 온다. 울트라 막자. 1, 2, 3, 4, 2. 오케이. 스톰 쏘고. 그치? 어택 당하고 스톰만 쏘는 거야.
네.
We are under attack.
자, 6시. 그 왜 오른쪽 막고 있어, zealot이? 왼쪽을 막아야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본진에 뭐 옵니다.
오버, 이거 의미 없어. 그치. 자, 6시 다시 캐논 짓고.
그치. 6시 왼쪽 입구에다 two zealot 세워, two zealot. 그치. Cannon, 뒤에 cannon 앞에 zealot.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네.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치, 잘 세웠다. 뒤에 cannon. 자, 그리고 잘 다시 모으는 거야. 가스는 아칸, 미네랄은 zealot.
네. 네.
가스 위주로 써, 가스 위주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Templar부터. 자, 그리고 이제 멀티 하나 더 먹어야 돼. 앞마당도 말랐지. 최소한 멀티 두 개는 먹어야 돼. 자, 이제 멀티를 어디 먹을까? 그러면 3시랑 7시 중에.
네.
뭐가 돼요? 어디 먹을까 그러니까.
아, 셋이요.
3시 먹을까? 오케이, 3시 먹어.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리고 이럴 때 있지, 멀티마다 dark 같은 거 한두 마리씩 놔두면 좋거든?
저기 한시 멀티 있는데.
일단 6시부터 지켜. 너 지금 상대방 깨는 것보다 그게 더 중요해. 자, dark 뽑아.
Under attack.
5마리 뽑아, dark 5마리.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자, 병력 잘 모아서 이제 일로 와봐. 일로. 잘 모아가지고 이제 다 모아. 다 모아서 일로 와. 6시 zealot 다시 세우고, 6시 zealot.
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6시 zealot 세워. 다 보내, 그거. 나 후속 다 보내고. 다 모아서 한시 attack땅 해봐. 그냥.
Upgrade complete.
한시 attack땅. 이제 6시 밀리면 진다. 오, 스톰 좋았어. 넥 지어. 6시 다시 넥 짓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네.
한시 밀어. 한시 밀면 이겨. 넥 짓고 6시. 자, 이제 앞마당은 dark로 막을 거야. 어차피 dark 있으니까. Storm만 쓰고.
네.
Storm을 ling에다 써. 그치? Storm 한 방 더. 그치? Dark, dark, dark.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본진! 입구에 독립경화! Zealot! 이래서 랠리 잘 찍어야 돼, 랠리.
아.
돌아와! 한 부대는 한시 깨야지, 한 부대! 1번만 한시 찍고 나머지는 다 돌아와. 그치? 막어!
Engaged the enemy.
수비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막으면 이겨, 막으면! 막으면 이겨! 자, 가스 많잖아. 일단 다 templar, 아칸, 오라칸! 6시 수비하고 일단 울사 잡고. 자, 한시 깨고, 한시 깨고 좋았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자, 7시도 확인해봐야지, 이제는. Storm! 마당 storm! 그치, 잘했다. 오케이. 좋았어. 또 지져, 이제. 왜 mana 있는데 왜 합체? 버러지야, 많이! Mana 있는 거 쓰고 합체해야지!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타요 한시 병력 빼자. 앞마당으로.
네.
오케이. 이제 일단 오케이. 지휘쳐. 이게 너의 현 주소야. 알겠지? 이게 너의 현 주소야 지금.
와, 형님 벽 느껴졌습니다.
응? 이게 지금 너의 현 주소야 지금.
형님 저 한판 테란하면 안 되겠죠?